철옹성 같은 여리고성을 함락하고 그것을 초토화시켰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기는 한껏 고조되었습니다. 다음 목표는 아이성이었습니다. 아이성은 여리고성에 비하면 아주 작은 성에 불과했습니다. 여리고성도 무너뜨렸는데 아이성은 식은 죽 먹기처럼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 성을 치러 다 올라가지 말고 2, 3천 명만 올라가도 되겠다고 정탐꾼들이 보고를 했습니다. 2절 3절입니다. 여호수아가 여리고에서 사람을 베델 동쪽 벳아원 곁에 있는 아이로 보내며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올라가서 그 땅을 정탐하라 하매 그 사람들이 올라가서 아이를 정탐하고 여호수아에게로 돌아와 그에게 이르되 백성을 다 올라가게 하지 말고 2, 3천 명만 올라가서 아이를 치게 하소서. 그들은 소수이니 모든 백성을 그리로 보내어 수고롭게 하지 마소서 하므로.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이성 거민들에게 참패하고 도망가야 했습니다. 이스라엘은 7년의 가나안 정복 전쟁에 있어서 첫 패배를 이곳 아이성에서 경험하고 말았습니다. 도무지 정복 불가능하게 보였던 여리고성은 힘들이지 않고 간단하게 정복한 데 비해서 싸움 상대도 되지 않을 정도로 미약하게 보였던 아이성과의 전투에서는 36명의 전사자와 함께 무력하게 쫓기고 말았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5절의 말씀입니다. 아이 사람이 그들을 36명쯤 쳐 죽이고 성문에서부터 스바림까지 쫓아가 내려가는 비탈에서 쳤으므로 백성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된지라. 그 이유가 도대체 무엇일까요? 바로 아간의 범죄 때문이었습니다. 여리고성을 함락하기 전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를 통해서 여리고성에서 취한 물건은 절대로 손을 대지 말고 여호와 곳간에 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이스라엘 진영은 큰 고통을 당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여호수아서 6장 18절에서 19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는 온전히 바치고 그 바친 것 중에서 어떤 것이든지 취하여 너희가 이스라엘 진영으로 바치는 것이 되게 하여 고통을 당하게 되지 아니하도록 오직 너희는 그 바친 물건에 손대지 말라. 은금과 동철 기구들은 다 여호와께 구별될 것이니 그것을 여호와의 곳간에 드릴지니라 하니라. 그런데 아간이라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명령을 무시하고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200세겔 또 50세겔 되는 금덩어리를 숨겼습니다. 시날산의 외투하면 그 당시 최고의 고가 물품이었습니다. 외투 중에 시날산 외투를 최고로 쳤습니다. 은금은 말할 것도 없이 값이 나가는 재물이지요. 아간은 이것을 보고 탐욕이 생긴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아간 한 사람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이성에서 철저하게 패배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몇 가지 아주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가 있는데요. 첫째로 범죄는 모든 실패의 원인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의 아이성을 정복하지 못하고 실패하게 된 원인이 무엇입니까? 아간의 범죄 때문입니다. 전략이나 창칼이나 군사적 숫자 때문에 진 것이 아닙니다. 만약 더 많은 군사가 올라갔을지라도 아이성 전투는 실패했을 것입니다. 실패의 원인은 범죄 때문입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즉 전쟁을 할 때 여호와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승리하는 것이고 도와주시지 않으면 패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범죄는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것을 막습니다. 범죄한 사람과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에 살펴보았듯이 하나님이 요단강가에 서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 어떤 전략을 짜고 무기를 정비하고 군사훈련을 하고 뭐 그런 것을 하도록 하신 것이 아니라 할례를 받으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할례, 죄를 제거하고 성결을 유지하도록 하기 위해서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인생의 전쟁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범죄하면 무슨 일을 하든지 실패합니다. 죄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막습니다. 죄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축복을 막습니다. 사업을 하든 공부를 하든 가게를 하든 매매를 하든 다 마찬가지입니다. 죄가 없어야 합니다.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담을 냅니다. 죄를 해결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패배를 안겨준 그 죄악의 장본인을 찾아내서 그와 그에게 딸린 가족 및 소유물 전체를 불사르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게 죄를 제거하라고 그렇게 명령하신 것이죠. 15절 말씀 보겠습니다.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진 자로 뽑힌 자를 불사르되 그와 그의 모든 소유를 그리하라. 이는 여호와의 언약을 지키고 이스라엘 가운데서 망령된 일을 행하였음이라 하셨다 하라. 여러분, 우리가 죄를 회개한다고 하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죄가 주는 기쁨이 있고 또 낙이 있죠. 죄를 지을 때에 어떤 세상적인 그러한 쾌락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죄를 남김없이 끊고 불사르고 결단해야 됩니다. 그 길만이 패배를 딛고 승리의 길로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인 줄로 믿습니다. 죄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인생의 앞길을 막는 장애물입니다. 죄가 우리 인생을 힘들게 합니다. 창세기에 보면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 그들의 인생에 고통이 찾아오게 되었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죄짓고 살아가는 사람의 인생에는 형통함이 없습니다. 죄를 회개해야 됩니다. 죄의 담을 없애야 됩니다. 그래야 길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죄는 반드시 드러난다는 사실입니다. 아간의 범죄는 어떻게 보면요, 완전 범죄였어요. 아무도 몰랐습니다. 한창 전투 중에 정신없는 혼잡한 와중에서 널려서 흐트러진 많고 많은 물건 가운데서 그까짓 물건 몇 점 슬쩍 했기로 누가 그걸 알 수 있었겠습니까? 아간의 생각대로요, 동료 군사도 여호수아도 몰랐습니다. 그러나 아간의 행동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고 계신 분이 계셨어요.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다윗이 밧세바를 데려다가 간통을 저질렀습니다. 그런데 그만 임신을 하고 말았습니다. 다윗은 그것을 은폐하기 위해서 그의 남편 우리아를 전방에서 불러들여서 밧세바와 동침토록 했습니다. 그러나 충성스러운 우리아는요, 다른 동료들은 전쟁에서 고생하는데 나만 편하게 있을 수 없다 하고 그것을 거절하지요. 그러자 아무도 모르게 우리아를 최전방에 보내서 전사하게 하고 밧세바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습니다. 이 사건은 아무도 모르는 사건이었어요. 다윗이 얼마나 치밀하게 계략을 짰는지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나단 선지자가 다윗에게 와서 그의 죄를 지적하고 책망을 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너무나 놀랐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아무도 모르는 사건을 누가 도대체 이것을 보았단 말인가? 누가 보았겠습니까? 다윗은 이후에 죄를 회개하며 통곡하면서 이제 시편 51편을 지었는데 그 시 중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시편 51편 4절 말씀, 전반절 말씀입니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싸우니. 아무도 모르는 완전 범죄인 줄 알았는데 주의 눈앞에서 범죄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아무도 없는 데서 죄를 자기가 계략을 꾸미고 해서 시행했다고 성공했다고 그랬는데 하나님 다 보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눈앞에서 살아갑니다. 우리가 하는 말, 우리가 하는 행동, 우리가 품고 있는 마음 다 하나님께서 보시고 들으십니다. 사람의 눈과 귀는 얼마든지 속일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속일 수 없습니다. 하나님 불꽃 같은 눈으로 의인과 악인을 구별하여 보십니다. 하나님의 눈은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따라가십니다. 아무리 은밀하게 혼자 죄를 지었고 아무도 모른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두려운 줄을 알아야 합니다. 절대로 하나님은 속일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순간 나의 말과 행동, 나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도록 성결하게 죄짓지 않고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입니다. 한 사람으로 인해서 복이 오기도 하고 저주가 오기도 합니다.
요셉 한 사람으로 인해서 보디발의 집이 복을 받았습니다. 창세기 39장 5절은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가 요셉에게, 그는 여기서 보디발을 말하죠. 보디발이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한 사람이 복의 통로가 되어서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가정이 살고 교회가 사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오늘 아간처럼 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 한 사람은 한 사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잘하면 우리 가정과 자녀가 복을 받고, 우리가 잘못하면 우리 가정과 자녀들이 심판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의 복과 저주가 사람을 통해 흘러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복의 통로가 되어 남을 축복하는 사람이 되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